스페인 광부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고승률 광부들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저자본 스페인 광부들을 몇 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구단 가치 최저 11조에서 최대 16조까지의 광부들을 소개해 드릴 예정입니다. 첫 번째 유저는 스페인 광부연합의 파금님입니다. 승률 45.9%의 높은 승률에 비해 구단 가치는 11조로 굉장한 가성비를 자랑하는 팀입니다. 이아라멘디의 지표가 특히 눈에 띄는군요. 라모스의 수비력도 굉장히 대단한 모습입니다. 다음은 마찬가지로 스페인 광부연합의 누구님입니다. 누구님은 매 시즌 3000판에 가까운 굉장한 판수를 자랑하는 판수 괴물이십니다. 구단가치 16조에 승률은 44.1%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산세트, 파레호, 수비멘디의 좋은 공격력 지표가 특히 눈에 띕니다. 다음은 스페인 광부연합의 악마님입니다. 구단가치 11조로 승률은 43.9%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저자본 핵심 선수인 수비멘디의 공격력 지표가 특히 눈에 띕니다. 수비멘디는 저자본 스페인의 핵심 선수임이 분명합니다. 더해서 하드웍 파레호와 산세트도 준수한 지표를 보여주고 있군요. 카시야스의 지표 또한 놀랍습니다. 다음은 베르바토프님입니다. 구단가치 13조로 승률 43.4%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전형적인 교과서 같은 스페인 스쿼드를 갖추고 있습니다. 다비드 라야의 지표는 이전에 봤던 카시야스에 비해 많이 떨어지는 모습입니다. 다음은 스페인 광부연합의 비따비님입니다. 구단가치 15조로 승률 43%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파비안 루이스를 중앙 미드필더로 기용하는 독특한 스쿼드입니다. 보통 파비안 루이스는 수비력이 모자라 측면 미드필더로 기용을 많이 하지요. 키가 작은 수비멘디 볼란치의 지표가 아쉬운 모습이 나타납니다. 보통 볼란치의 수비력은 300에서 330에 가까울수록 좋은 볼란치가 됩니다. 하지만 산세트의 하드 캐리로 준수한 채굴이 되는 스쿼드입니다. 다음은 스페인 광부연합의 차오님입니다. 차오님은 13조의 구단 가치로 42.4%의 승률을 기록 중입니다. 유로 호셀루를 기용한 스페인 2024 현역 팀 케미를 받는 스쿼드입니다. 우측 미드필더인 파비안 루이스의 지표가 특히 눈에 띕니다. 현역 케미를 받는 오야르사발, 호셀루, 루이스까지 지표가 준수한 모습입니다.
케파 또한 높은 선방 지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적은 구단 가치에 비해 승률과 팀 밸런스가 좋은 모습입니다. 마지막은 스페인 광부연합의 라야님입니다. 라야님은 스페인의 교과서 같은 스쿼드를 꾸렸는데요. 11조의 구단 가치로 39.4%의 승률을 기록 중입니다. 지표와 승률이 낮게 나오는 상황은 사용하고 있는 전술의 잦은 변환과 잦은 전술 테스트로 인한 부진의 가능성이 큽니다. 전체적인 스쿼드의 밸런스가 좋은 편이기 때문에 하나의 검증된 전술로 꾸준하게 밀어낸다면 반드시 승률이 올라갈 것입니다.